여러분, 국내산 돼지고기 하면 떠오르는 부위 어떤 게 있으신가요? 삼겹살, 목살, 항정살, 다들 굉장히 비싼 부위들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고기 전지 앞다리살은 다양하게 쓰실 수 있으면서 가격까지 쌉니다. 식감 적당하고 제가 국내산 돼지고기 부위 중에 가장 추천하는 부위입니다. 100g당 가격 정육점마다 다른데 싼 곳은 1,000원 정도부터 할 거고요. 모든 정육점과 마트에서 파니까 아무 데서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전지 한 근 주세요 하면 정육점 사장님들 찌개 하시게요 물어보시는데 저처럼 덩어리로 사다가 직접 썰으시거나 이것저것 할 거라고 가능한 얇게 썰어달라고 하세요. 용도에 따라 다르긴 한데 구이용이나 볶음 쓰실 거면 지방 좀 붙어있는 게 좋습니다. 특별히 삼겹살, 목살 드시고 싶은 날 아니면 가까운 데서 국내산 전지 사다가 그냥 구우세요. 100g당 가격 잘 확인하고 사세요. 1,000원 초반대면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이 전지를 100g에 1,500원에 2,000원 이상 파는 곳들이 있던데 가격이 아무리 정육점 사장님들 마음이라고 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동네에도 한 군데 있는데 한 근에 2,000 얼마던가 한 번 갔다 가격 보고 다시는 안 가고 있어요. 설명은 이 정도로 끝이고요. 굽는 영상이랑 간단한 조리 영상 가겠습니다. 고기랑 지방이랑 따로 노는 게 후지 뒷다리살이랑 비슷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요. 지금 이 전지가 후지보다는 부드럽습니다. 후지 뒷다리살도 냉장은 먹을만하니까 제 영상 후지편 참고하세요. 다음은 고추장 넣고 해볼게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고추장하고 대파나 양파 넣으시면 돼요. 고기 기름 나올 때까지 익혀주시다가 기름 나오기 시작하면 파를 넣어주시고요. 고추장 넣고 볶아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아까 손질해 놓은 파들이랑 간장, 설탕, 다진 마늘 넣고 볶아볼게요. 사실 어느 고기든 간장, 설탕 넣고 볶으면 다 맛있죠 뭐. 방식은 아까랑 같습니다. 기름 나올 때까지 익혀주시다가 파, 간장, 다진 마늘 넣고 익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끝이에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